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전에 말씀드렸듯이 계곡 오 탄 촬영을 하러 왔는데요. 오늘은 계곡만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펜션과 함께 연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본 펜션은요, 여기 보시면 휴성 펜션이라고 가평군 북면 거의 상류 끝에 있는 물이 아주 맑은 곳에 위치한 펜션입니다. 이곳은요, 자, 계곡 이 탄에서 알려드렸듯이 조무락 계곡과도 아주 가까운 곳이기도 한데요. 이 펜션과 연결된 계곡이 있는, 있기도 하고, 조무락 계곡까지는 차량으로 한 이백 미터? 이백 미터만 이동하면 그 조무락 계곡에서도 놀 수 있는 아주 입지적으로도 좋고 물도 엄청 깨끗하고, 자, 이런 시설도 잘 돼 있고 가격도 저렴한 이 휴성 펜션과 계곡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계곡 오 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계곡 오 탄과 함께하는 휴성 펜션은요, 가평 북면에 위치하고 있고 아홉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계곡과 함께하는 펜션입니다. 자, 이곳은 가평 북면의 최북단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수질상으로도 엄청 깨끗하고, 자, 계곡과 연계된 다리와 계곡도 엄청 가깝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촬영일 기준 오늘 휴성 펜션의 방들이 거진 나가 있는 상태라서 이 비르고 방 정도만 보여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화장실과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 이렇게 캠핑 느낌이 나는 방의 컨셉이 있고 이렇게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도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보시면 투베드로 복층으로 올라가서 휴식을 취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방과 방 사이가 좀 떨어져 있어서 이 비르고방 같은 경우에는 조용하고 안락하게 보낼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평 펜션, 계곡이 있는 펜션을 예약하려고 하실 때 어떤 기준을 두고 선택하시는지는 개개인별로 차이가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방의 퀄리티나 가격보다는 어, 계곡의 퀄리티, 또 계곡을 이용할 수 있는 편의성, 이런 것들을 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휴성 펜션은 그런 것들을 모두 만족시키는 곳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자, 가끔 비가 와서 계곡을 이용 못할지라도 이 휴성 펜션에서는 이렇게 개인 풀을 가지고 있, 있어서 개인 풀에서도 이렇게 수영을 아쉽지 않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지금은 성수기 유월 말부터 팔월 말이 되는 그 순간까지 이 수영장은 계속 운영되고 있다고 하니까, 자, 여러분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눈은 안 오겠지만 여름에 비가 오더라도 이곳을 이용해 보신다면, 자, 계곡도 아쉬움 없이 수영장도 느낄 수 있게, 자, 모든 게 준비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가평 휴성 펜션은요, 자, 한 가지의 또 원킥이 있습니다.
엄청난 규모의 노래방 시설이 있는데 숙박을 이용하는 모든 투숙객들은 이곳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 태진미디어가 들어와 있는 이 노래방 기기. 네, 수영장 건물 바로 왼쪽 바베큐 존을 지나서 왼쪽을 보시면 내려가는 계곡의 길이 있습니다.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이 계단을 내려오시면 이렇게 작은 폭포가, 작은 폭포가 저를 맞이해주고 있는데요. 자, 이 게-, 폭포, 작은 폭포를 따라서 이쪽으로 건너가 보겠습니다. 계곡으로 내려오시면 가로폭 한 사십 미터 정도 되고 넓이가 좀 엄청난 이 스케일이 큰 계곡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 자, 오늘은 계곡 물살이 좀 세기 때문에 들어가 볼 수는 없지만, 자, 비가 오지 않은 잔잔한 날이 되면 아주 놀기에 적합한 장소로 판단이 됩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큰 바위, 큰 바위 아래에서 이 계곡을 내려다보면서 시원함을 즐길 수도 있고 물놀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어, 어린아이들이 있, 있거나 좀 안전을 좀 고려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찍었던 계곡 이 탄 조무락 계곡을 한 차량으로 한 백 미터, 이백 미터 이동하셔서 그쪽으로 이동하신다면 조금 더 안전한 좀 정리가 되어 있는 계단을 만나보실 수 있는 이 휴성 펜션도 여러분들이 오셔서 한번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 어, 계곡을 물어보실 때 뭐 화장실이 있나요? 뭐 매점이 있나요? 뭐 먹을 게 있나요? 주변에 뭐 이런 것들 물어보시는데 이 휴성 펜션에 오시면 그런 것들이 모든 게 해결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멀리서 어차피 놀러 오시는 거 이 휴성 펜션을 예약하시고 이 계곡도 두 가지 컨셉으로 즐겨볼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이곳에 또 놀러 오셔서 가평 놀러 언니가 소개하는 계곡 오 탄의 스팟을 한번 또 즐겨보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